오늘 전시는 10명의 작가가 사랑을 그리다라는 주제로 용담댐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임수연 작가의 디지털 페인팅입니다. 부모, 연인, 자애라는 주제로 스킨십이라는 작품이고요. 이건 박희경 작가의 이제는 헤어지지 않고 라는 작품인데 마찬가지로 디지털 페인팅입니다. 이윤정 작가의 와우라는 작품이고요. 필름지에 아크릴 컬러를 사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디테일하게 그려서 아주 수준 높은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선아 작가의 생각이 방향이다라는 작품인데요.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그쪽으로 생각하고 행한다. 이런 좋은 선생님의 잠언을 가지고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캘리그라피입니다. 오정은 작가의 승리라는 작품인데요. 독수리와 뱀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조각을 했고 또 배경을 한지로 작업해서 하늘을 나는 그 웅장한 독수리가 사탄을 물리치는 그런 형상입니다. 여기서부터 세 작품은 김민자 작가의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아크릴 컬러를 이용해서 제작을 해왔고 이 제목은 내 마음의 노래입니다. 핑크색 꽃과 그 짙은 배경이 대조를 이루면서 굉장히 화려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중간에 색동의 그런 컬러를 사용해서 한국적인 그런 느낌도 풍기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흰 꽃인데 같은 느낌의 색동을 주변에 이렇게 또 그림을 그려서 이것도 은은한 그런 한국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 제목은 자화상이라는 제목인데요. 자신의 모습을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형상화시켜서 제작했고, 또 주변에 아름다운 꽃과 그리고 달과 이런 형상을 그렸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색동을 이렇게 배치해서 세 작품이 뭔가 이런 다른 주제긴 하지만 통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작가는 신현숙 작가의 작품인데요. 유화를 사용한 회화로서 주제는 대둔산입니다. 네, 웅장한 대둔산과 또 대둔산의 소나무를 주제로 멋있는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경석 작가의 만남이라는 작품인데요. 대리석을 이용해서 아이의 천진난만한 그런 표정과 단순한 형태로 밑에 좌대는 오석으로 이렇게 대조를 이루면서 또 귀엽고 그런 모습인데, 이 작품의 제목은 만남입니다. 이 작가는 기다림과 만남이라는 주제로 많은 작업을 했었는데요. 아이가 엄마를 기다리는 그런 모습과 또 엄마를 만났을 때의 그런 또 모습, 이런 것들을 주제로 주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제 작품인데요. 김진영이라고 하고요. 금속공예 일을 하고 있고요. 황동과 또 적동, 그리고 또 보석은 자마노를 사용해서 자연의 어떤 형상, 그리고 새와 꽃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아름다운 그런 자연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주제는 사랑하기 때문에입니다. 이 작업은 마찬가지 동을 사용했는데요. 채신 기법으로 동을 이렇게 두드려서 입체감 있는 그런 독수리 형상과 또 소나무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빛에 반사되는 중간중간에 제가 다이아몬드를 세팅을 했는데 빛에 반사돼서 다이아몬드가 좀 반짝거리는 그런, 움직일 때마다 반짝거리는 그런 것들을 좀 <laughs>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당신이 세상에서 살 때 가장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그런 질문에서 시작했는데, 어떤 이상향을 꿈꾸면서 인간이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것들을 계속 이제 추구하면서 살아가는데, 그것이 가장 높은 자기의 어떤 이상 그리고 생각, 그런 것을 잃지 않고 끝까지 변치 않는 그런 모습을 소나무와 독수리를 사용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말만 <laughs> 말만 제발. 정주희 작가님 말씀하세요.
이 작품은 수채화를 캔버스에다가 광목을 씌워가지고 수채화로 그리는 그림인데요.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그리다가 나중에는 이파리 하나하나 그리는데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그냥 무념무상으로 그리고 주제는 그냥 제가 그리고 싶은 걸 그렸습니다. 이 작품은 이것도 캔버스의 수채화인데요. 이파리를 그리고 물로 적셔서 퍼뜨리고 또 그리고 또 물로 또 적셔서 또 퍼뜨리고 이거를 한 5번, 6번의 단계를 해서 그린 작품인데요. 나중에는 보면서 너무 우울해서 <laughs> 그림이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laughs> 우울해서 나랑 닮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마음이 들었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머지는 제가 그냥 평소에 생각했던 것들을 간단간단하게 표현해 봤습니다. 요렇게 좀 섬세하면서 샤프한 걸 좋아해서요. 그리면서 좀 재밌었던 느낌이 나네요.